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어, 오늘은 삼월 십구일이고요. 제가 마지막 영상을 올린 게 오 개월도 더 됐더라고요. 어, 접었냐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도 간간히 있고, 어, 여러 가지로 네, 영상을 올릴 만한 여건이 안 돼가지고 지금까지 못 올렸었는데, 네, 간만에 생존신고 겸 이제 세나투가 그래도 나름 막바지를 향해 가는 건지 어쩐 건지 뭐 그래도 상당히 여러 가지로 퍼주면서 대규모 이벤트도 하고 뭐 그래가지고, 그리고 현재 제 진행 상황 같은 것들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아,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뭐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지 또 잘 모르겠네요. 일단 지금 카니발 칠 일차 퀘스트가 오픈이 됐고요. 신화펫 선택권 같은 경우는 받아줬습니다. 그래서 합성을 했는데 이거 십 회 해서 전설펫 뭐 이거 그냥 뭐냐 펫 뭐지 이름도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네, 그 이벤트 할 때 해줘도 되고 그냥 미리 해줘도 되는데, 현재 펫 합성이 어, 고대 펫이죠. 네, 고대 펫 <laughs> 천장 친 상태고 이제 신화펫 하나만 더 있으면은 고대 펫을 확정으로 얻어줄 수 있습니다. 이게 약간 조금 사실 겁났던 부분인데 현재 어, 이 고대 펫인 상황이고요. 신화펫 하나면은 이제 풀 삼 고대 펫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무과금으로 어떻게 가능하냐? 운이 좋았던 것도 있고, 뭐 루비를 신화 영웅이 아니라 또 네, 지금 세팅도 완전 엉망이다, 엉망이어서 마이크도 좀 튀는데, 네, 한 번은 천장 쳤고요. 한 번은 그 첫 번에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운이 좋아, 좋게 지금 현재 이 고대 펫을 보유 중이고요. 어, 삼 고대 펫을 향해서 지금 모든 루비를 다 모아주고 모아서 계속 요즘 그 샤이의 특별 상점 거기에서 전설 플러스 펫 상자 그걸 주죠. 그리고 미션에서도 매일 다섯 개씩 주고, 요게 좀 달달하, 달달해요. 그리고 월간 미션에서 점플펫 소환권 조각 오십 개 뭐 주는 것도 있고 여러가지로 상당히 어, 기본 보상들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뭐 신화 영웅을 육십을 찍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진 것 같아요. 가뜩이나 이제 구매 제한 같은 것도 원래 주간 구매 다섯 개씩밖에 못했었는데 쫙 풀렸고, 이번 카니발에 또 신화 영혼석도 상당히 많이 풀렸기 때문에 어, 저는 겔리두스, 로지, 세인 다 한 마리씩만 뽑았습니다. 그리고 영혼의 정수를 통해서 오십 레벨 정도까지 찍어줬고요. 그리고 오십 레벨에서 계속 버티다가 이제 제한이 풀리면은 바로 한 번에 육십 레벨 찍어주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딱히 다른 데다가 루비를 쓸 게 없어서 돌파석 상자 사주거나 돌파 영웅으로 인한 stack up이 상당히 많이 되는 편이라서 육십육 찍어준 돌파 영웅들도 상당히 많고요. 지금 안 돼 있는 게 크리스, 발리스타, 린, 린은 이건 뭐냐, 서약이고 네 마리? 네 마리 지금 안 돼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육십육을 찍었습니다. 열심히 했죠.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는 이번에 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지금까지 이벤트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은데, 연희의 플리마켓 코인 환전, 요걸로 제가 이 재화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 신화룬이 막 몇 개야, 백만 개 이상 있고 한 이백만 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엘릭서도 이백만 개 정도 있었는데 그거를 다, 어, 교환을 해서 뭐 골드라던가 아니면 뭐 그 잊혀진 기억, 그리고 정화의 결정 그런 것들로 교환을 해줘서 마-, 도감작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장비 성장 도감에 이제 요것들, 요것들은 전부 다 해준 상태고요. 요걸로 인한 스탯 상승이 대단히 많아서 이런 것도 열심히 해줬고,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도 현재 모든 장비를 다, 어, 전풀 이십 강으로 채워준 상태고요. 전풀 이십 강으로 풀로 채워줬고, 장신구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어, 잊혀진 기억을 통해 가지고 뭐 이 뭐야 이거 뭐지 이름이? 네. <laughs> 아, 이 용어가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네, 전풀 장비로 전부 다, 다 채우고 이십 강까지 다 해줬습니다. 그리고 전종 장비 같은 경우는 아직, 어, 전설 영혼석이 부족해가지고 다 채워주진 못했는데 어찌됐든 다 만들고 갈고 만들고 갈고 이런 식으로 해서 도감작은 끝나 있는 상태고요. 오브작, 오브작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 좀 많이 비어 있는데 그래도 뭐 꾸준히 이번에 또 세 개나 줬죠, 오브를. 그래서 사실상 하나의 그 이, 이 뭐야, 이, 아, 이 장비가 하나에 거의 한 만 오천 루비의 가치로 책정이 돼 있는 것 같은데, 세 개가 있어야 하나의 오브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번에 오브를 세 개를 줬으니까 거의 십만 루비 가치의, 어, 영웅 액세서리를 준 격입니다. 상당히 이번 카니발을 많이 퍼줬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뭘 받든 상관은 없는데 어차피 다, 네, 상관이 없어서 아무거나 받아주도록 하겠고요. 의미 없죠. 점플 영혼석이야 뭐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잠깐만. 아, 이거 가방으로 들어갔나 보구나. 서약장 신구, 맞아. 서약장 신구 지참. 선택권은 지금 좀 필요한 게 팔라누스 반지 하나 더, 아니다. 외피를 귀걸이 하나 더 받아주도록 하겠고요. 지금 귀걸이 칸이 하나 비어있는 걸로 방금 얼핏 봐가지고. 녹화 시간이 얼마나 됐지? 칠 분 정도. 그리고, 어, 이번에 연마가 나왔는데 여기에서 장비 이렇게 눌러가지고 강화하거나 연마할 수 있는 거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연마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지금 잘못돼 있죠. 이런 거는 공격력, 방어력, 생명력이 가장 뻥이 많이 돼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이거는 워낙 골드가 많이 들어서 여기에 한, 어, 이백억 정도는 쓴 것 같아요. 지금 모든 장비, 모든 신화 장비들을 다 연마를 해줬거든요. 이제 공방생 전부 다 S로. 만약에 공격력 같은 경우는 A 중에 수치가 조금 높으면은 A로 맞춰놓기도 했고, 좀 드문드문 좀 조금 덜 된 게 있긴 한데 대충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 이게 투력이 상당히 많이 돼서 이거 풀 S로 공으로 다 맞추게 되면은 이 장비 하나당 투력이 거의 오천 가까이 올라요. 그래서 이거 해주고 안 해주고가 팀 투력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쳐가지고, 그것도 이번에 워낙 그 연이 이 플리마켓을 통해서 골드를 많이 수급할 수 있다 보니까 지금 여기 이것도 이십억치죠. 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연마를 거의 다, 해, 다 해줬습니다. 네. 어, 이거 하나 안 돼 있네. 이런 거는 이제 잠그는 거 까먹지 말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어, 이, 이 정도면 아주 잘 나왔어요. 요거는 멈춰도 되겠네요. 저거 사실 원하는 네 번째에서 다섯 번째 거 이렇게 네 개 잠그고 하나 원하는 데까지 돌리는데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은 재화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확률적으로, 아, 이거 그냥 할까? 이것도? 이 정도면은 뭐 마지막 거 다섯 개 거에서 좀 빡세게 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이런 식으로 계속 돌리면서 공방색만 맞춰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골드 살살 녹죠? 진짜. 오, 대박.
특히 이 다, 네 번째에서 다섯 번, 오, 뭐야, 이렇게 잘 떠. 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해주면은 방금 이것만으로도 스탯이 얼마나 올랐냐면 이천오백이 올랐어요. 이런 식으로 개투를 올려주고 있고요. 현재 계정 투력은 이천오백육십팔만 정도? 이천오백육십팔만 정도고, 랭킹은 전투력 이백 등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백팔십육 등인데 이백 등대로 유지한 지는 조금 됐고요. 어, 상당히 열심히 했고 <laughs> 신화 펫 하나만 더, 지금 전설펫 소환권 조각이 상당히 많은 편이거든요. 어, 이게 지금 팔십팔 개? 네, 신화펫 하나만 어떻게든 얻어서 풀펫을 하는 걸 지금 목표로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냥 펫 step up 해야겠다.
당신의 운명이 궁금하신가요?
이거 지금 천 루비 정도의 가치를 뭐 굳이 그렇게까지 의미를 둘 필요는 없는 것 같고, 펫합성이 좀 전설에서 점플 갈 때 좀 사실 오 스택까지 가는 게 워낙 비일비재하다 보니까 그러지 않는 게 좀 중요하긴 한데 운이죠. 뭐 어쩌겠어요. 두 마리밖에 없어서 합성을 못 해주네요. 조금 아쉽고, 뭐 유물 같은 경우 유물도 열심히 해줬는데 아무래도 지도가 제한적이다 보니까 어, 유물은 그냥 천천히 하나하나 해간다 라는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른 장비들, 아 맞아. 그리고 선택 확률업 장비 같은 경우는 아일린 창 오 초월을 일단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거 해준 다음에는 이거 그 사신의 건틀릿 신화 장비를 한 세 개 정도까지는 맞추는 게 피브이이나 아니면 챌린지 던전에서 상당히 좋다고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해주려고 합니다. 어, 장신구는 아까 보여드렸고, 아 그리고 태그 매치, 이게 이 신화 펫, 아, 이 고대 펫이 된 뒤로 그 특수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지난 시즌에, 어, 레전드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면서 승리의 정당 점수도 챙기, 챙기고 있고요. 여러 가지로 네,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것도 현재 있는 티켓들을 마침 저거 이번에 그 연예 플리마켓 할 때 성장 던전 티켓들 다 녹여서 골드나 다른 재화로 바꿔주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티켓들은 좀 열심히 녹여줬고요. 어, 골드는 좀 이 정도밖에, 이게 원래 그 백 개 정도 있었어요. 근데 연마하느라고 다 써버려서 요런 상태고, 음, 당분간 삼 고대 펫 하고 난 뒤에도 계속 이제 루비는 펫 위주로 투자를 해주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여력이 되면은 이제 돌파석을 좀 수급하는 방향으로. 그래서 이제 피네가 또 나오거든요. 밀리엔, 아, 스쿨도구나. 스쿨도를 좀 억지로 육십육을 찍어줬는데, 피네 나오면은 이제 피네도 육십육을 어, 찍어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서 돌파석이 지금 거의 다 떨어진 상황이라 그거에 맞춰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펫 소환 이벤트 이천 뽑까지 하게 되면은 스텝업 소환 이벤트 이천 뽑까지 하는데 들어가는 루비가 이십만 개 정도 되는데, 그거 대비해서 루비도 어느 정도 세이브를 해둬야 될 것 같고요. 근데 그게 한 달 정도 진행을 하니까 제가 한 달에 모이는 루비가 한 육, 칠만 개 되는 것 같아요. 어, 만약에 별도로 루비를 쓰지 않으면 뭐 얼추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공략처럼 알려드릴 만한 게 있을지 모르겠는데, 대충 제가 어떤 방향으로 육성을 하고 있다라는 거에 다 녹아들어져 있을 테니까 게임을 계속 하신 분들은 지금 제 영상이, 아, 이 사람은 무과금이지만 이런 방향성을 가지고 계속 꾸준히 해서 성장을 시키고 있구나, 어떤 식으로 루비를 소모하고 뭐 어떤 식으로 성장을 하고, 네, 이렇게 가능하구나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고요. 제가 뭐 신규 복귀 유저분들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기에는 워낙 고여버려가지고 그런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네요. 네, 뭐 광희님이나 신비님이나 뭐 많은 분들이 그 요즘 복귀를 하시더라고요. 어, 신규로 키우시고 그러시던데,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들 다시 세나투를 하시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어, 저는 리버스는 하지 않을 겁니다. 네, 여력이 없어서 지금 세나투도 <laughs> 네, 뭐 하고는 있긴 한데 아마 마지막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언제 또 영상을 올리게 될지 모르겠지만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소식 궁금해서 댓글 남겨주신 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